할렐루야. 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요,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데요. 자, 그런데 솔직히 말해보면요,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오히려 더 지치고 더 답답하고 낙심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도하면 기도하면 힘이 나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마음이 더 무거워지고 기도하고 나서도 상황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이고 때로는 더 불안하고 더 속이 타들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심지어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목사님, 저는 기도하고 나면요 힘이 더 빠져요. 기도하면은요 더 속상해요. 왜 그럴까요? 왜 기도를 하는데 왜 힘이 나지 않는 것일까요? 자, 기도하면서 우리가 자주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문제가 빨리 해결되었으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됐으면 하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결국 우리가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뜻을 통해서 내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 기도하는데 힘이 나지 않는 이유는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시간표를 고집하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겠다라고 하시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데, 자, 어디로 데려가셨습니까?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어디를 만나요? 그렇죠, 홍해를 만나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하셨는데 홍해를 만나게 합니다. 그것도 그 홍해가 어떤 바다입니까? 건널 수 없는 그런 바다를 만나게 하시는 것이죠. 또 요단강을 건너라 하실 때도요, 언제 그 요단강을 건너게 하십니까? 가장 물이 많아서, 물이 불어서 가장 건너기 힘들 때 요단강을 건너라 라고 말씀하셔요. 또 가나안을 정복하라 라고 하고서는요, 가장 먼저 만나는 성이 어떤 성입니까? 난공불락의 성인 여리고성을 마주하게 하시는 것이에요.
왜 그러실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싸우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계획과 지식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기도하면서 힘이 빠지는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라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뜻대로, 내 시간대로, 내 방법대로 움직이고 싶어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짜증을 내기도 하는 거죠. 왜 아직까지 응답이 되지 않는가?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리며 기도해야 하는가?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니십니까? 이런 말들이 기도하면서 나온다라는 것은요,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전적으로 기대하고 기도하면은요, 바로 기도가 힘이 나는 것입니다. 기도는 문제 해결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바울이 이 풍랑 속에서도요, 안심하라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요, 바로 우리의 삶의 풍랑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문제가 해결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기도할 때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라고 정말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기도, 바로 이 기도가 우리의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바울에게 로마 황제 앞에 가서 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로 가라라고 하셔요. 그런데 문제는요, 자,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길이라면 형통하게 평탄케 되어야 되는데 그 여정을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거센 지중해의 폭풍 속으로 몰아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시는 것일까요? 아무 문제도 없을 것처럼 보이는 순풍이 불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유라굴로라는 이 광풍이 불고 말아요. 자, 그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계획과 판단과 자신감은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바울은요, 분명하게 경고를 했어요. 이번 항해는 위험합니다. 그냥 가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그런데 이 백부장과 선장과 그리고 이 배의 주인은요, 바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자기의 경험과 판단을 믿기 때문인 것이죠. 아, 괜찮을 거야. 우리가 이미 여러 번 이 길을 다녔는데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그들은요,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바울은 가면 안 된다고, 출발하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 말을 듣지 않고 출발을 합니다.
자, 처음에는 출발했더니 바람 상태도 좋고 상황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봐라, 우리가 이제 제대로 가겠다, 잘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의기양양했어요. 하지만 얼마 못 가서 광풍이 몰아치고 배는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빠지고 맙니다. 짐을 버리고 기구를 버리고 결국 포기하게 돼요. 자, 선장이 이 배의 기구를 버렸다라는 것은요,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자, 배를 조종하기가 무척이나 어려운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 이 장면이 얼마나 우리의 인생과 같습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일이 잘 풀릴 때는요, 자신만만합니다. 내 계획이 완벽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건강도 자녀도 돈도 문제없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인생의 풍랑에는 그 모든 자신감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고 마는 것이죠. 자, 무너져 내리는 것이 두려운 일이 아니라 오히려 무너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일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내 힘이 무너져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내 계획이 깨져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 배 안에 있었던 사람들 중에 단 한 사람, 바울만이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할 수가 있었던 이유인 것이죠. 여러분, 이 바울도요, 이 두려움이 없었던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바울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런 풍랑 속에서 두려움이 찾아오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하지만 바울에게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 확신이 어디서 왔냐면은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27장 23절과 24절 말씀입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자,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다. 그리고 너와 함께 탄 모든 사람들도 내가 지켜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바울은요, 자기가 살아남을 확신을 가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과 사명을 확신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로마로 보내시겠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이 폭풍도 지나가게 될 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 본문 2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자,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인 것이에요. 감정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가진 게 너를 지켜줄 것이야. 너의 경험이 너를 살릴 것이야. 돈이 있으면 문제가 없어. 명예와 인간관계가 너를 보호해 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인생의 폭풍 앞에 서면은요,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버려지는 짐이 되어서 바다에 던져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도 이 사도 바울처럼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라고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 풍랑이 지나갈 것을 믿습니다. 내 자녀에게, 내 건강에, 내 가정에 지금 폭풍이 몰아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사명을 붙드는 사람은요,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을 붙드는 사람은요, 주저앉지 않는 것이에요. 말씀 위에선 사람은 반드시 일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인 것이에요. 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 마음을 다해서 나의 모든 것을 들여서 하나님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말씀도 듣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전심으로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머리로만 믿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왜 그렇게 되는 것입니까? 왜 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지 못하는 것일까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두 가지 이유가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따르지 못하는 이유는 아직도 내 능력을 믿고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자, 바울이 말리지 않았습니까? 이 항해를 출발하면 안 됩니다. 시작하면 안 됩니다. 겨울에는요, 출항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백부장이 이런 바울의 말을 무시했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배 선장은요, 경험이 많았습니다. 이미 배를 가지고 항해를 한 경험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요.
이 말을, 이 바울의 말을 믿지 않았던 것이죠. 우리 본문 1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자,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아직도 자기의 능력과 경험과 자기 판단을 더 믿었다라는 뜻이에요. 자신이 가진 경제력이나 인맥이나 직장이나 경험이나 이것이 자신을 지켜줄 것이다라고 착각을 했던 것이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래도 나는 괜찮겠지. 나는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야. 이 정도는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지라고 착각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그 생각이 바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착각인 것이에요. 그 백부장과 선장과 이 배의 주인이 뭐가 부족했겠습니까? 다 있던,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단 하나의 이 유라굴로의 이 광풍이 왔을 때 그 모든 것은 다 무너지고 말았던 것이에요. 내가 쌓아놓은 경험이나 스펙이나 돈이나 인맥이나 그 모든 것들이 이 광풍 바람 하나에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한 번의 실패, 한 번의 질병, 한 번의 사고, 한 번의 오해로 사람의 인생은 휘청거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이걸 아는 사람이 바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붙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지 못하는 이유 두 번째는요, 바로 내 욕심이 아직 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12절을 보면 사람들이 왜 안전한 항구를 놔두고 떠나려고 했는지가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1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뵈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뵈닉스는 그레데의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자, 사도 바울이 이 항구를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떠나면 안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더 편한 곳, 더 즐기기 좋은 곳으로 떠났다라는 것이죠. 자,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뭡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욕심이 더 컸다라는 것이에요. 좀 더 넓은 도시로 가면, 큰 도시로 가면 우리가 문화생활도 하고 더 좋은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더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더 큰 도시로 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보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편한 것, 내가 즐기는 것을 더 소중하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을 알면서도 이쯤 하면 괜찮겠지, 이쯤만 하면 되겠지라고 하면서요, 내 방식대로 밀고 나가다가 결국 풍랑을 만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전심이 없으면 신앙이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데도 전심으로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배를 드린데도 전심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고 예배가 루틴이 되면 신앙은 껍데기만 남고 능력이 사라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절대 반쯤만 믿는 사람, 어정쩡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전심으로 믿고 전심으로 기도하고 전심으로 따르는 사람을 통해서 기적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면요, 다 전심을 드렸어요. 온 마음을 다 들여서 믿었습니다. 자, 모세가 금식을 하는데, 자, 며칠을 금식합니까? 40일을 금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느헤미야는요, 자신의 자리를 포기하면서까지 하나님을 믿었잖아요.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그 높은 자리를 내려놓고 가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칼이 눈앞에 있어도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렸잖아요. 다윗은 생명을 걸고 믿음을 선택합니다. 바울은 사명 하나 붙들고 풍랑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들은요, 대충 믿지 않았습니다. 진짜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달려갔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바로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전심이 있는 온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기도에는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이 문제가 생겼을 때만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잖아요. 문제가 없을 때 기도해야 진짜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문제가 생겼어요. 어느 날 잘 편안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기도를 했더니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익이 있습니까? 본전입니까? 본전이잖아요. 잘 가고 있었는데 문제가 생겼다가 다시 원위치로 잘 가는 것이니까 본전이잖아요. 자, 그러면 또 무너지고 무너지면 또 기도해서 회복하고 또 무너졌다가 기도해서 회복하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는 거죠. 무너지고 회복하고 무너지고 회복하고. 자, 이것이 바로 이 사사기에 나오는 악순환이지 않습니까?
자, 잃었다가 찾고 잃고 또 찾고 그런 삶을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계속해서 전진하는 신앙이 되려면, 계속해서 성장하는 성숙해지는 신앙이 되려면은요, 바로 지금부터 아무 문제가 없을 때부터 전심으로 하나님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무능한 자의 마지막 수단이 아니라 능력 있는 자의 첫 번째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 말씀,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너희가 온 마음을 다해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전심으로 예배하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요, 절대로 흔들리지 않아요. 그 말씀을 붙들고 전심으로 달려가는 그 자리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은요, 바로 전심인 거예요. 온 마음인 것입니다. 그 전심이 바로 기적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 전심이 우리의 인생을 살리는 것이에요. 그 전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 전심으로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된 사실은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는 자들은요, 흔들릴 수는 있어도 무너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폭풍 가운데서도 두려움에 무너지지 않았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의 인생의 뿌리는요, 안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삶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의 인생의 뿌리는 사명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의 삶의 기반은요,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두었기 때문이에요. 자신의 삶의 기초를 말씀에 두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반면에 많은 사람들은요, 자신의 지식과 경험과 재산과 권력과 욕구를 신뢰해요. 그리고 그 신뢰는 바로 유라굴로 광풍 한번 불면요, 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내가 믿을 만하다라고 여기는 모든 것들 때문에, 내가 믿을 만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심으로 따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믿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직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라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까? 아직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고 싶다라는 욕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온전히 나아가는 것을 방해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전심으로 나를 따르겠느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말씀을 삶의 기초로 삼겠느냐? 여러분, 오늘 이 밤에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드러나는 것이에요. 기도는요, 문제가 생겼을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삶 전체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내 계획이 무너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바로 내 계획이 무너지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이 끝나기 전까지는요, 죽음도 실패도 폭풍도 여러분을 삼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밤 우리의 근거를 바꾸시길 바래요. 내 생각이나 내 능력이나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명을 내 인생의 뿌리로 삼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길 바래요. 하나님, 저는 이제 전심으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내 인생의 근거는 오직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전심은 믿음이 되고요, 바로 믿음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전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축복의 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풍랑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믿음의 비밀을 배웠어요. 그 비밀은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사명 위에 삶의 기초를 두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기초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경험이나 능력이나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약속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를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쯤이 아니라 전부를 드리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형식적인 신앙을 벗고 진심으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계획과 내 고집을 붙잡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따라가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폭풍 가운데서도 사명을 붙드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보다도 사명을 더 크게 보게 하여 주시고 바울처럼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